자, 이렇게 해서 리아는 오늘 선물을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주지를 못했고 또 간다. 자, 리아.
리아, 일로 와. 리아, 일로 와.
자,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중에 나도 한번 훈련시켜보고 싶다고 하시면 손 들어보세요. 오셔서 직접 한번 해보세요. 할머니 해보세요. 한번 해보세요. 할머니 해보세요. 예.
앉아.
예, 우리 할머니 앞으로 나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괜찮아요. 안 물어요. 절대 안 물어요. 여기 있는 개들은요, 훈련을 다 받았기 때문에 절대 사람이나 다른 동물 해치지 않습니다. 앉아라고 얘기하세요. 엎드려라고 얘기하세요. 예. 앉아보세요. 손 해보세요. 손 해보세요. 손. 예. 할머니 먹이 하나 주세요. 할머니가 먹이 하나 주세요. 한번 만져주세요. 할머니 촉감 어때요? 정말 부드럽죠? 매일 사회복지사 사람 만지다 강아지 만지니까 더 부드럽죠? <laughs> 네, 우리 리아 한번 만져주세요. 네. 네. 또 다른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한번 만져보시고.